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25일 이번 대선을 IMF 위기에 버금가는 국난을 결정짓는 선거라고 언급하며 취임 즉시 비상경제대응 TF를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무능한 정치 집단이 지난 3년간 경제와 민주주의를 망쳤다며 강도 높은 비판을 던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정치 보복 우려에 대해선 정치 보복은 없다, 서로를 제거하는 정치를 끝내야 한다고 강조하며 통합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대통령의 당무 개입을 금지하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또 현재 대한민국은 독재와 민주주의의 갈림길에 있다며 이준석 후보와의 단일화를 위해 여러 각도에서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고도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이준석 후보의 입장은 강경합니다. 이 후보는 생각이 비슷한 김문수, 황교안, 이재명 후보가 단일화하길 바란다고 밝히며 단호히 선을 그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선 투표 용지 인쇄가 시작되면서 단일화 효과는 극대화되기 어려워졌습니다. 최종 데드라인은 사전투표가 시작되는 29일 전으로 예상되며 향후 단일화가 성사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정치권 갈등의 또 다른 축은 거북섬 웨이브파크 공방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시흥시 거북섬 웨이브파크 유치를 언급한 것을 두고 정치권의 공방이 격화됐습니다. 국민의힘은 거북섬 공실률이 87%에 달하는데도 성공 사례로 포장했다며 이 후보가 시민 고통을 외면한 채 자화자찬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은 즉각 반박하며 거북섬은 이미 남경필 지사 시절 국가지정 마리나 항만으로 확정됐던 곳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거북섬의 관광 유인이 없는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 웨이브파크 유치한 것을 언급한 것뿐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귀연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의 접대 의혹 논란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해당 장소로 지목된 업소가 과거 무허가 유흥주점으로 적발됐던 사실이 드러나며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심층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일 아침 가장 중요한 이슈를 깊이 있게 전달드립니다. 지금까지 뉴트럴 프레스였습니다.